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비가 오는 월요일인데요. 이제 봄비가 오니까 이제 잔디도 서서히 또 올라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번 주 토요일 날 지산 퍼블릭에 갔었는데, 지산 퍼블릭 갔더니 이제 잔디가 다 올라왔어요. 그래서 잔디가 다 올라와서 제가 볼 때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잔디가 올라오고 노란 잔디가 좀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아마 요번 주나 다음 주에 가면 완전히 파랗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지금부터 한 몇 개월 전부터 시작했던 초보 골퍼들이 이제 지금 필드 나가면 아주 재밌잖아요. 그죠? 예, 개나리 진달래, 예, 꽃들도 많이 피어 있고, 예, 뭐 미세먼지가 <laughs> 좀 걱정이긴 하지만, 예, 그래도 재밌게 즐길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자, 아무튼 오늘은 어떤 얘기를 할까 하면, 오늘은 그 피니쉬를 할 때 우리가 왼팔, 사실은 이 왼팔 팔꿈치의 위치에 대해서 별로 그 신경을 쓰지 않는데요. 초보들은 신경을 좀 많이 썼었는데, 예, 이제 어느 정도 초보를 벗어나고 중수 상급자로 가면 갈수록 왼팔 꿈치를 별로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We go, go, go. 자, 그래서 방금 얘기했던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요. 그 우리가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슬라이스를 내건 뭐 훅을 내건 여러 가지 구질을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여기서 뭐 다운스윙을 이렇게 하니, 뭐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니, 뭐 그런 거는 이미 제가 또 많이 했으니까 나중에 다시 한번 그 되짚어 보기로 하고요. 실제로 우리가 초보자들에게 항상 하는 얘기가 뭐냐면, 치고 나서 피니쉬를 유지하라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실제 프로 선수들도 마찬가지죠. 볼을 치고 나서 치고 나서 볼이 떨어질 때까지 이렇게 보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 그 연습장에 그 오시는 골퍼들 이외에 많은 분들이 보통 이렇게 하시죠. 드라이버 치시더라도 땅, 휘, 땅, 휘, 땅 이렇게 치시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여유가 없어요. 여유가 없고, 그 피니쉬라는 거는 모든 골프 스윙의 마무리가 피니쉬잖아요. 그 마무리가 잘 안 된단 말이죠. 그 마무리는 보통 우리가 에, 이야기할 때 피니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피니쉬가 어떻게 해야 좀 좋겠느냐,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일단 이 팔꿈치의 위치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one plane 스윙을 하든 two plane 스윙을 하든지 간에 구질이 안 좋으시다면 일단 피니쉬를 해보세요. 피니쉬를 해보시고 본인으로 무슨 본인이 뭐 스마트 스마트폰이나 이런 걸로 사진을 찍어 보든가 영상을 찍어 보든가 아니면 같이 있는 지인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내 팔꿈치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거에 대해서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요, 이 뒤쪽에서 한번 보면 되게 알기가 쉽거든요. 예를 들어서 볼을 쳤다고 쳐요. 볼을 쳤는데 팔꿈치가 이렇게 되신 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돼 있는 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렇게 돼 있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요 제가 세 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이 세 가지 중에 팔꿈치가 낮게 가는 분과 수평으로 가는 분과, 이 팔꿈치라고 보다는 이 팔뚝이요. 이 팔뚝이 이렇게 낮게 가는 분과 수평으로 가는 분과 올라가는 분이 있어요. 이제 올라가는 분은 이제 뭐, 뭐 영어로 고급지게 얘기하면 뭐 하이 피니쉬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세 가지의 경우 중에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 스윙이 그래도 웬만큼 된다고 생각하는 분들은 보통 수평으로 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쪽에서 발생하는 백스윙이나 다운스윙에서 발생하는 그 수많은 이야, 그 일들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팔꿈치를 당겨치게 되면, 볼을 치면서 이렇게 당겨치게 되면 팔꿈치가 이렇게 뒤로 빠지죠? 네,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피니쉬가 높게 갈 수가 없어요. 이렇게 낮게 간단 말이죠. 그 다음에 제대로 된 어떤 홀을 그려서 예쁘게 올라가면 여기가 수평으로 올라가고, 하이 피니쉬라 가지고 이렇게 바깥쪽으로 쳐버리면 팔꿈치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에, 구질이 별로 안 좋으신 분들, 특히 뭐 내가 아우 뭐 너무 슬라이스가 나, 아니면 야, 이상하게 쳤다 하면 훅이야, 그러면 이쪽에 일어나는 것들도 중요하지만 내가 일단 피니쉬를 어떻게 고정을 하고 좀 예쁜 모양으로 바꿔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연습장에서도 보면은 실제로 볼을 치실 때 요렇게 나가시는 시니어 골퍼분들이 꽤 계신데, 시니어뿐만이 아니라 뭐 젊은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그렇게 되시는 분들이 뭐 내가 어떻게 치든지 간에 볼을 치고 나서 피니쉬를 이런 식으로 만들어 놓고 그냥 한 일 초나 이 초 정도 이렇게 딱 있어라. 요거를 좀 해주면 굉장히 그 시간도 별로 안 걸려요. 뭐 한 이, 삼 일 정도만 해주면 요게 자기의 구질이 조금 조금씩 개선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결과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분명히 과정도 바뀐다는 얘기죠. 여기서 이렇게 당겨치던 분들도 못 당겨친 게 하는 것보다도 그냥 치고 나서 이렇게 올려야 되니까 에, 구질의 어떠한 그 영향이 되게 큰데, 우리가 그냥 하면 말이 안 되죠. 그냥 그 피니쉬만 조절한다 해서 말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좀 피니쉬를 고정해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일 초나 이 초 정도 고정을 하시고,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두 가지는 뭐냐면, 첫 번째는 우리가 이 오른쪽 어깨의 스트레칭을 되게 많이 하셔야 돼요. 뭐냐면 볼을 치고 나서 이 자기의 이 뭐라 그럴까요? 이 오른손에 여기 있죠. 오른손에 여기, 여기 뭐라 그러지? 여긴 당수라고 그러는데 여기, 여기 요 부분을 피니쉬를 하면서 피니쉬를 하면서 쭉 펴서 내 왼쪽 목 쪽, 목은 여기고 어깨는 여기니까 목하고 중간 사이, 요 사이에 이렇게 들어가게끔만 오른쪽 어깨를 쭉 펴서 이렇게 서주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쭉 펴서 이렇게. 보통 보면 이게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마이크를 쳤네. 그래서 아무튼 잡고 이렇게 되는 연습을 좀 해주세요. 뭐 효과적으로 하려면 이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연습도 있지만 이건 뭐 나중에 다시 하기로 하고요. 이건 빈손으로 할 수 있는 거. 쭉, 쭉 펴줘서 몸이 돌리면서 여기까지 딱 오고. 요게 굉장히 힘듭니다. 되게 쉬워 보여도 평소에 땡겨치시는 버릇이 많으셨던 분들은 이게 잘 안 돼요. 여기 전부 다 버티고 임펙트 버티고 쭉 펴서 어깨를 돌려주는 연습을 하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맨날 하던 거 있잖아요. 우리가 왼손이 제대로 되려면, 왼쪽 팔꿈치가 제대로 되려면 드라이버나 아이언을 들고서 이렇게 왼손으로 빈스윙을 자꾸 하세요. 그래서 왼손의 위치를 잘 모르겠다. 이거 하라 그러면 또 다 이렇게 하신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일단 양손으로 붙잡고 가볍게 스윙을 해준 다음에, 아, 내 팔 위치가 여기구나. 그러면 여기서 자꾸 이렇게 만들도록 노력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하나는 오른손, 또 하나는 왼손. 요 두 개를 굉장히 신경 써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그 오른손에 관한 얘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올릴 영상에 오른손을 어떻게 쓰는지 그에 대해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요거 하고 왼손 요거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건 꼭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그 피니쉬에 관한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은 약간 좀 미비한 게 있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른손으로 방금 했던 요 연습을 할 때 그 등허리에 우리가 이렇게 X자로 칼집을 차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른손으로 칼을 들고 영화에서처럼 칼집을 에다가 이렇게 싹 집어넣는다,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시면 오른쪽 어깨의 스트레칭도 충분히 되고요. 그 다음에 흔히들 얘기하는, 아까도 얘기했던 우리가 피니쉬를 통해 가지고 구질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질을 그 만드는 걸 이 다운스윙, 백스윙 이런 거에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피니쉬가 오늘부터라도 피니쉬를 하시고 일 초나 이 초, 실제로 인도어에서 연습하시는 분들은 너무 급하게 공만 치지 마시고 볼을 치고 나서 볼이 떨어질 때까지 그대로 서서 기다리는 그런 어떠한 그 연습을 좀 해보세요. 그럼 스트레칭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구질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굉장히 급하고 이런 것들도 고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도어 연습장에 가면은 무조건 그냥 볼을 많이 쳐야 된다. 에? 돈이 아까우니까 볼을 많이 쳐야 된다고 하지만 볼을 많이 치는 사람 중에 잘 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천천히 하시면서 오른쪽에 스트레칭, 왼쪽에 스트레칭도 같이 하시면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이제 뭐 오월이에요. 어, 곧 오월이고 뭐 이천십칠 년, 이천십칠 년이 오냐 오냐 했더니 벌써 이천십칠 년에 한 삼분의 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획했었던 거 골프 이외에도 다른 것들도 많이 좀 예, 좋은 성과를 만들기를 제가 기원해 드릴게요. 자, 그럼 김프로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레슨과 컨텐츠 찾아뵐게요. 네, 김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